안녕하세요. 권은순다이어리입니다. 어, 이제 곧 봄이 되는데요. 봄이 되면 바람도 산들산들 불고 외출할 때 저희 실크 스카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실크 스카프들 좀 준비했고요. 또 어, 외출할 때 저희가 좀 모양내고 이럴 때는 주로 정장을 입을 때 진주 목걸이를 많이 하는데, 요즘은 캐주얼한 의상에도 진주 목걸이, 귀걸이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가 가지고 있는 진주 목걸이들도 좀 준비를 했어요. 저는 실크 스카프하고 요 진주 목걸이를 같이 매칭시켜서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도 물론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시겠지만 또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어, 활용을 좀 해보실 수 있을까 해서 오늘 제가 하고 있는 몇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요 한 줄짜리 요 짧은 사이즈들이잖아요. 요거 정장 입을 때 그냥 요렇게 하나만 깔끔하게 하는 거 물론 기본적인 거고요. 어, 보통 요럴 때 그냥 이렇게 스카프 하나 가볍게 요렇게 걸치고, 요건 좀 큰 스카프죠. 삼각을 제가 이제 접어서 요렇게 한 건데요. 그냥 흔하게 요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조금 큰 삼각보다는 작은 삼각형이 있는데, 요런 작은 삼각형 같은 경우도 접어서 가볍게 그냥 요렇게 외출하는 거는 그냥 너무 평균적인 거고요. 저는 포인트를 좀 주고 싶을 때 요렇게 좀 가늘지만 긴 스카프를 요 진주 목걸이 안에다가 집어넣고요. 딱 반을 접어서 여기 한쪽에 놓고 이렇게 리본을 묶어요. 리본을 묶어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 그러면 진주 목걸이하고 스카프가 같이 매칭이 돼서 캐주얼하면서도 화려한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꼭 긴 게 아니더라도 저희들 이렇게 작은 뿌띠 스카프들 있잖아요. 이 뿌띠 스카프를 작게 접어서, 좀 전에 했던 거는 리본을 묶었으니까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작은 뿌띠 스카프를 이렇게 가볍게 한 번만 묶어서 요것도 옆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데 한쪽은 뒤로 이렇게 살짝 넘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 기본적인 목걸이하고 스카프를 매칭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으로 묶어서 하나는, 아, 한쪽으로 묶어서 날개 하나는 뒤로 돌리면 이렇게 심플한 모양이 되고요. 두 개 다 앞으로 이렇게 내리면 조금 더 화려한 모습이 되겠죠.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리본 묶는 거를 요 쉬폰 스카프를 활용을 하면 훨씬 더 리본이 샬랄라하게 묶여져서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어떤 스카프를 활용을 하셔도 어, 활용도가 있는 요 디자인인데요. 요렇게 쉬폰 스카프 같은 경우는 살짝 묶고 나서 우리 어렸을 때 왜 머리 묶고 이렇게 리본 이렇게 부풀리는 거 있었잖아요. 그렇게 요 리본을 살짝 부풀려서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쉬폰 스카프는 이렇게 볼륨감을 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잠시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기본 진주 목걸이는 조금 요렇게 짧게 착장을 해서 했었고요. 지금은 원래 길이대로 이렇게 길게 착장을 했는데, 이런 경우에 그냥 제일 쉽게 할, 음, 이런 경우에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요즘 이렇게 가는 타이형 스카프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것도 이번에는 목걸이에 끼우지 않고요. 그냥 바로 이렇게 목에 살짝 묶어서 옆으로 이렇게 보내줘서 실크 목걸이하고 스카프가 세트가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기본 목걸이에 사각 스카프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여기 주름이 잡힌 어, 스카프를 자주 활용을 해요. 사각 스카프를 가운데 삼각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었고요. 진주 목걸이 안쪽으로 한쪽 끝을 넣어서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접은 후에 브이넥이나 라운드넥 니트를 입었을 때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목걸이 살짝 보이고 스카프가 가운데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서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요게 이렇게 움직여서 빠져나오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를 어, 핀으로 고정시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면은 빠져나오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고 외출하면 진주 목걸이도 활용하고 스카프로 장식도 하고 아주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서 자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부터 진주 목걸이를 좋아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종류를 갖고 있는데요. 이 목걸이 같은 경우는 라운드 한 줄에 반만 이중으로 되어 있는 레이어드 형식의 진주 목걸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 스카프를 걸어서 아래쪽 밑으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통과를 시켜줘서 위에서 잘 이렇게 정돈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안쪽에 이렇게 넣어주면 요 아래 반 레이어드 된 진주가 포인트가 돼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긴 진주 목걸이인데요. 보통은 이렇게 두 줄 또는 세 줄, 어떨 때는 네 줄 이렇게 해서 목에다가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우리 샤넬 영화 같은 거 봐도 예, 저도 그렇게 많이 하고 다니는데 요 스카프하고 같이 활용을 할 때는 두 줄로 해서 목에 걸고요. 여기에는 육십 센티미터짜리 사각 스카프를 활용을 할 건데요. 사각 스카프를 가운데가 길게 나오게 접었고요. 한쪽 끝을 요 목걸이에다가 매듭을 지어서 묶을 건데, 묶을 때 요 끝이 아래로 나오게 묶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묶고 나서 이 스카프를 안쪽으로 해서 한번 돌리고 또 이쪽으로 또 한번 돌리고 이렇게 세 번 정도 돌리면 적당한 것 같아요. 요거는 근데 취향에 따라서 한 번 정도 더 돌리셔도 되고요. 한쪽이 이렇게 길게 나왔죠. 길게 나온 채로 요 목걸이에 다시 묶어줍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매듭이 아래로 나오게 이렇게 묶어서 길게 쭉 뽑아주면 한쪽은 밑으로 좀 내려오게 하고요. 한쪽은 좀 위로 올라오게 해서 언밸런스로 요렇게 진주 목걸이와 매칭을 시켜줍니다.
이번에는 사십 센티미터짜리 뿌띠 사각 스카프를 어, 접어서 뒤로 묶어줬고요. 여기에 진주 목걸이를 가운데로 껴서 껴진 방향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고요. 반대쪽도 한 바퀴 이렇게 돌려줘서 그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이번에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에 반 정도 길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목에 걸면 꽤 긴 길이에요. 이런 경우는 저희가 그냥 흔하게 이렇게 짧고 길게 하거나 뭐 세 줄 하거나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데요. 저는 요것도 스카프하고 좀 다르게 매칭을 시키는데 일단 요거를 반으로 접어요. 반으로 접고 여기 지금 뒤에 마무리하는 곳에, 어, 뒤에 마무리하는 쪽에다가 이 같은 사각 스카프인데요. 이렇게 반으로 걸쳐주고 그런 다음에 목 뒤에 걸어서 여기 가운데 사이로 껴서 그냥 요렇게 타이식으로 짧게 한, 음, 요렇게 타이식으로 짧게 할 수도 있고요. 약간 좀 여유 있게 해서 목걸이 쪽을 길게 늘어뜨리고 이렇게 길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목걸이하고 스카프하고 반반씩 보이게 하는 매칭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긴 목걸이 매칭 방법이 목걸이가 없어서 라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기본 목걸이 있으시면 요 기본 목걸이에다가도 스카프 이렇게 반으로 걸치시고요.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짧게 하셔도 되고요. 조금 길게 뽑아서 이렇게 목걸이가 조금 더 길게 나오게 해도 되고요. 마무리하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스카프와 진주 목걸이로 간단한 매칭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봄에 외출하실 때 기분 전환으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